네, 반갑습니다. Upside 시간입니다. 오늘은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에 대한 이야기를 할 것입니다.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이런 꼴입니다. 전체 집합을 이렇게 나누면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나누었을 때 영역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되는 거죠. 근데 그 중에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찾을 때는 합집합은 이 영역 안에서만 있기 때문에 세 개의 영역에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당연히 A 집합의 원소의 개수에다가 B 집합의 원소의 개수 더한 다음에 이건 중복이 됐으니까 한번 빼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식이 나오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벤 다이어그램은 이렇게 쉽게 수학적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 그런데 이런 표현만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다른 표현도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같이 한번 살펴보면서 수학의 다양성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갖는 그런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첫 번째요. 그냥 있는 그대로 갑니다. 이 집합 원소의 개수. 뭘까요? 이거는 A 집합에서 B 집합을 뺀 거잖아요. 그러니까 A 집합에서 B 집합을 뺀 녀석들의 개수. 그 다음에 이 녀석은 뭐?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 그 다음에 이 녀석은 뭐죠? B 집합에서 뭐? A 집합을 뺀 원소의 개수입니다. 이 세 녀석을 더하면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런 표현도 가능하다라는 말씀입니다. 두 번째는 먼저 정리하는 겁니다. 이건 무슨 말일까요? A 집합의 원소의 개수잖아요. 이 녀석을 더하는 거죠. 그거는 B 집합에서 A 집합을 뺀 녀석이겠네요. 그렇죠? 그놈의 개수를 더하면 됩니다. 또 어떤 표현이 있을까요? 또 집합의 원소의 개수에다가 이만큼이죠. 더하기 뭐 이 녀석만 하면 되는 거니까요. A에서 뭐 B를 뺀 집합의 개수. 이거 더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구하는 방법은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 중에 표준이 되는, 기본이 되는 녀석이 이 녀석이니까 이 녀석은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집합이 3개가 있어요. 자, 선생님이 이야기했죠. 집합이 3개가 있다 그러면 영역을 몇 개로 나눈다고요? 2의 3승개, 8개로 나누죠. 집합의 바깥 부분도 한 개의 영역이니까 지금 합집합 안에 있는 것은 7개 영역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영역을 A 집합만 A개, 그 다음에 A와 B 집합의 교집합에 있는 것은 D개, G개, 이런 식으로 각 영역, 7개 영역을 개수를 이렇게 쉰 다음에 그 개수를 적어준 겁니다. 자, 이렇게 적어 놓고 정리를 해주면 되는데요. 이 합집합에 집합이 3개가 있을 때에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 구하는 다양한 방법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쪽 부분만 한번 생각해 볼까요? 이쪽 부분만 생각해 볼까요? 이쪽. 이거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여기까지 표현할까요, 그냥? 그렇죠. A 집합에서 B 집합을 뺀 거죠. 그죠? 그러니까 A 집합에서 B 집합을 뺀 녀석들의 집합의 개수. 그러면 A, small a, small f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공통되는 부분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D하고 G가 나오겠는데 이거는 A 집합과 B 집합의 교집합의 개수잖아요. 다음 이번에는 이쪽 영역을 정리하면 B 집합에서 A 집합, 아까 우리가 했던 거랑 똑같은 거죠. 하나씩 확장을 해 나간다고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다 더했고 이제 C개만 더해주면 되는데, 그럼 C개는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C 집합에서 뭘 빼면 되나요? 이런 것들의 개수인데 뭘 빼면 될까요? 그러니까 A 집합과 B 집합을 다 빼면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A 집합과 B 집합을 다 빼면 됩니다. 뭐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고요. 또는 이 녀석을 이렇게 표현해도 되겠죠. C 집합에서 뭐 A 집합, B 집합의 합집합을 뺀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해도 되겠습니다. 자, 또 다른 방법은 없을까요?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번에는 그냥 A 집합의 원소의 개수. 그럼 이거 전체가 되겠죠. 이거. A, D, G, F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는 요만큼 정리하면 될까요? 이건 아까 이야기했듯이 어떻게 하면 될까요? B 집합에서 A 집합을 빼면 되겠죠. 뭐 이렇게. 그럼 남은 게 뭔가요? C개잖아요. 그럼 똑같이 뭐 C 집합에서 뭐 A 집합과 B 집합을 빼면 되겠네요.
자유롭게 우리가 충분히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또 다른 방법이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이 칸은 여러분들에게 맡겨 놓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널리 알려져 있는 이 공식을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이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여기 있는 A, B, C, D, E, F, G 이런 것들 다 더한 것들이죠. 자, 그러면 정말 좌변과 우변이 똑같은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A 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한번 쭉 나열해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 G 하나 없어지죠? 없어졌고 G 또 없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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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하나 없어지고 없어지고 그 다음에 E 하나 없어지고 없어지고 D 하나 없어지고 없어지고. 자, 그 다음에 네, 다 됐나요? 자, 그러면 없앨 거 다 없앴습니다. 자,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A부터 FG까지 다 있는지 확인해 봅시다. A, B, C, B, C, D, E, F, G 다 있죠?
개가 둘, 넷, 여섯, 일곱 개가 다 있잖아요. 그러니까 좌변과 우변은 똑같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세 개의 집합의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이렇게 구하는 방법이 다양하지만 우리는 이게 이제 기본 베이스가 되는 그런 어떤 식이다. 그래서 이 식을 꼭 기억하십시오. 자, 이번에는 대수적으로 좌변과 우변이 같음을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일단 여기서는 집합이 3개이기 때문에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인 집합 2개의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의 성질을 이용하기 위해서 이 녀석을 치환을 합니다. 즉 P란 녀석을 A 합집합 B라고 치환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N, A 합, B 합, C란 녀석은 결국은 P와 C의 합집합 이렇게 쓸 수 있으니까 이 녀석은 NP 더하기 NC, 집합 두 개일 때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쉽게 구할 수 있잖아요. 그죠? 우리가 배웠잖아요. 좀 전에. 자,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여기서 우리는 이 녀석과 이 녀석만 AB 형태로 바꿔주면 되는 거죠. 그러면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NP는 뭐가 될까요? NP는 결국은 이거니까요. 정리해주면 B 원소의 개수, B 원소의 개수에다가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빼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자리에다가는 요 녀석을 넣어주면 될 거고요. 이 녀석이 들어갑니다. 그 다음 이번에는 P교C 이 부분을 정리해야 되겠네요. 자, 한번 정리해 봅시다. P교C. 자, 이 녀석은 이렇게 쓸 수 있겠죠. P란 집합이 A 합 B니까 이 녀석 이렇게 한번 써봅시다. 그 다음에 교C 됐죠? 자, 이건 지금 분배 법칙이 성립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 녀석을 정리하면 A 교 C와 합집합 B 교 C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이번에는 녀석과 녀석과 요 녀석이 하나의 집합이니까 하나의 집합으로 보면 결국은 두 집합의 합집합이잖아요.
그쵸? 자, 그러니까 이 녀석은 어떻게 쓸 수 있냐면 하나 더하기 원소의 개수, 그 다음에 요놈의 원소의 개수 빼기 이 두 집합의 교집합을 빼주면 되는 거잖아요. A 교 C에다가 교집합 B 교 C 이 녀석을 빼주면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런데 이 녀석은 다 교집합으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C가 하나 더 있는 거죠. 이거는 그냥 A 교 B 교 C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자, 됐나요? 자, 그러면 이제 정리해 봅시다. 이 자리에다가 NA, NB, 마이너스 NA 교 B 넣고요. 그 다음에 더하기 NC, 그 다음에 빼기, 이제 이 녀석들을 넣는 거죠. 이 녀석들을. 그죠? 이걸 다 넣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요. N, A 교 C 빼기 마이너스가 들어가는 거니까요. B 교 C, 그 다음에 더하기 N, A 교 B 교 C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니까요. 자, 그런 다음에 한번 비교해 보십시오. 아하, 보니까 이 녀석이랑 이 녀석이 같죠? 더하고 그 다음에 각각의 교집합을 빼주고 세 개 다의 교집합을 더한다. 이게 성립하는 걸 보여줄 수 있습니다. 자, 우리는 집합이 세 개일 때 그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벤 다이어그램을 가지고 설명을 한번 해봤고, 그 다음에 대수적으로 이렇게 설명을 또 한번 해봤습니다. 조금 전에 우리가 같이 살펴본 세 개의 집합을 가지고 도전할 수 있는 문제를 하나 제시합니다. 자, 문제를 보시면 전체 학생이 100명인데요. 경시대 문제에서 1번, 2번, 3번 문제를 풀었는데, 그런데 가번은 뭐냐면 1번, 2번, 3번 문항을 각각 맞춘 학생이 40명, 35명, 52명, 집합이 3개 나오겠죠. 그죠? 그 다음에 1번, 2번을 동시에, 1번과 3번을 동시에 맞춘 학생은 이렇게 나오고, 세 문항 모두 맞추지 못한 학생이 7명입니다. 자, 그러면 질문이 뭐냐면 세 문제 중에서 2개 이상을 맞춘 학생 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은, 최대값과 최소값은, 이런 문제가 여러분들 조금 괴롭히는데요. 벤 다이어그램과 조금 전에 우리가 배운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의 공식, 그 두 녀석만 있으면 이런 문제는 여러분들이 쉽게 풀 수 있습니다.
자꾸 탐구하고 깊이 있게 학습하고 노력한다면 이런 문제가 쉽게 다가오는 그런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들은 한층 더 발전한 성장되는 그런 기쁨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 시간까지 이 문제를 도전해서 한번 풀어보십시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